자, 현숙.
현숙.
아, 이거 어떻게 되려나?
자,
아, 이것도 궁금하다. 이거 진짜 궁금하다.
아니, 무슨 최종 선택이에요?
아, 이거 진짜 궁금해.
영수를 사이에 두고 지금 서로 바뀌었는지 안 바뀌었는지 너무 궁금하네.
그러니까.
아, 어떻게 될 거야 이거.
옥순 선택해주세요. 자, 옥순. 자.
일단은 하면은 뭐 저기 누구지? 옥순? 그래도 제일 호감이 있고 저는 뭐 두 번째, 세 번째가 없어가지고.
네. 영수 씨는 계속 옥순 씨 좋아했어요.
네.
오늘은 옥순님입니다. 제가 얘기해보고 싶었던 두 분 중에 한 분이 영자님인데 영자님은 어제 좀 데이트로 했고 옥순님하고 확실히 데이트를 해봐야 두 분 중에 어떤 분을 좀 선택을 해야 될지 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옥순 씨가 만약에 상철 씨한테 가잖아요.
네.
그럼 저 언니들하고 이제 전쟁이에요.
제 마음이 변했습니다. 영식님 죄송합니다.
죄송하죠. 광수님?
제 마음이 변했습니다. 광수님, 광수님 죄송합니다.
일타 쌍피.
예, 떠났어요. 자, 저 영수.
어떻게 될까?
제 마음이
그래, 상철은 지금 옥순 씨랑 얘기하고 싶은데.
변하지 않았습니다. 내 남자는 영수입니다. 영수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옥순 씨는 무조건 지금 영수 씨한테 꽂혀 있어요.
아, 언니.
예, 예. 자, 근데 어쨌건 여기도 현숙이 붙겠죠.
붙겠죠?
어쨌건 전쟁이네.
혼자 갈 것 같지 않아서 <laughs> 조금 안타깝지만 네, 영수님과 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네.
뭐 어떤 부분이 아직까지?
약간 방해자의 <laughs> 등장으로 조금 저의 마음도 살짝 불안해진다고 해야 되나? 좀 전에 딱 나왔을 때 현숙님이 앞에 먼저 서 계셨고 제가 바로 뒤에 오고 있었는데
안 추워요? 남자들은 막 어떻게든 따뜻하게 입으라 그래서
두 개 껴입었네.
이거 <laughs> 두 개 입었어.
그러니까 현숙이 먼저 서 계셨고 너무 명확하게 치마를 입고 있으니까 그렇게 말을 했겠지만 듣는 바로 뒤에 있던 저의 입장으로서는 나한테 한 말이 아니었네? 근데 내가 대답했네? <laughs> 근데 나도 뒤에 있었는데 먼저 봤다고? 약간 이렇게 되면서 조금 기분 안 좋네? <laughs> 약간 이건 아닌데? <laughs> 그래서 일단은 선택을 하기로 했으니까 할 건데 또 그런 상황에서 또 모르겠죠? 어떤 게 보이면 제 마음이 변할지도 모르겠고 네, 그렇습니다.
자, 우리 옥순 씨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영수 씨를 선택을 다시 했다라는 거는 영수 씨를 계속해서 지금 좋아하고 있다라는 거고.
네. 그러니까.
예. 거기에다가 현숙이라는 지금 경쟁자가 계속 내 남자를 뺏어가려고 하기 때문에 이걸 뺏기 싫고 방어를 하고 싶은 거.
그래. 그러니까 1대1 보낼 바에는 2대1 한다니까.
자, 현숙 씨입니다. 현숙 씨가 이제 도전자 챔피언 옆에 있고.
영수 씨한테 가는 거야?
아, 그렇죠.
가야지.
금이 지금 갔으니까 이제
가야지.
영수 씨밖에 없잖아.
틈을 벌려야지. 금이 갔으니까 가야지.
가야지.
예, 가야죠.
제 남자는 영수입니다. 저 영수님. 근데 아직 그 1대1로 나가서 데이트 못 해봐가지고 밖에 나가서 하는 데이트 해보고 싶어서 갈 건데 1대1은 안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다대일 될 것 같네요.
예상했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수님을 선택하신 이유는 뭐예요?
저는 일단 제일 제가 호감이 제일 가는 분이니까 가야죠. 해봐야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데이트 진짜 재밌겠다.
어떻게 달라고 그러는 거야 이거 어떻게 달라고.
오늘은 선택이 주어지면 현숙님하고 한번 얘기해보고 싶습니다. 조금씩 이상하게 자꾸 현숙님이 밟히는 느낌이 있어요. 왜냐하면 좀 차분하고 좀 자존감 높고 약간 그런 분을 단아하고 그런 분을 좋아하는데 약간 현숙님이 좀 그런 스타일이신 것 같아요.
<laughs>
너야.
하나, 둘, 셋.
자, 한 살 누나들과 함께 데이트 떠나는 상철.
진짜 아, 치마 입었는데.
아, 우리 고독이들.
자, 이번에는 이제 영호, 광수, 영식 씨 세 분이 예, 이제 영표 클럽, 예, 짜장면 클럽을 결성하게 됐습니다.
눈 떠져요?
아, 눈부셔요.
눈 안 떠져. 눈부셔.
재밌겠네요. 아, 재밌을 것 같아요.
재밌을 것 같아요.
이게 묘한 그 심리전들이 어느 때보다 뜨거울 것 같습니다.
나다.
안 보여줘요, 데이트?
제가 올지 알았어요? 저는 올 거 아셨어요? 예상하셨어요?
사장님이 나이 얘기했는데도 그래도 온 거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꼬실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있고.
순자님은 거의 선택의 변화가 앞으로 없을 수도 있겠네요.
그랬으면 좋겠어요. 나는 지금부터는 너다.
진짜 궁금해.
아, 어제 이상형 얘기했던 거 기억해. 그게 이제 현숙님이 제일 그런 이미지에 맞고 보호 본능 같은 것도 좀 생기고.
너무 편하게 되다 보니까 저를 이제 좀 더 덜 신경 쓰는 모습들이 저는 보였거든요. 저는 노력하고 있다고 생각 안 해봤어요. 왜 노력 안 했다고 더 챙겨줘야 하는지 저는 잘 모르겠고.
아, 뭔가 서러움이.
저도 그건 느끼고 있었거든요. 노력하고 있다라고. 그때 아, 맞다. 옥순님도 노력하고 있는데.
자기 마음을 빨리 살펴보고 확실하게 해줬어야 되지 않았나.
ENA 오리지널.